왜 노란 할머니가 안 와줘?
어? 노, 노래하는 할머니가 아니라 노래하는 언니. 어, 사인도 해주네.
왜 사인도 해줘? 손에다?
어?
손에다?
몰라, 어디다 사인해주는데? 음, 언니 예쁜 옷 입었네. 크롭티 입었네.
바지?
아니, 옷도리.
옷도리 노란 거?
어?
옷도리 노란 거?
아니, 회색. 어, 밀지 마. 밀지 마.
나 운전할 거야.
왜?
그냥 장민호 오빠 보러.
장민호 오빠 보려고?
아, 저기 앞에 가고.
우와.
저기 앞에 가려고.
와, 저 오빠는 기다려가지고 사인 받았어.
엄마,
응?
엄마.
응?
그런데 장민호 보러 가게 라펠로 갈래.
응. 응. 응.
라펠로 가게 여기 운전한 거야.
응. 응?
그게 가까이 붙어 있으니까.
그렇구나.
길동.